너무나 짠해 아닌 척해봐도 이렇게 변해 버린 지금 네가 하는 그 말투 표정 네가 아닌 것 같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타의 제이.
차로입니다. 오늘 저희가 걸그룹 대표로 한국을 제대로 소개해 드릴게요.
아니, 근데 우리가 잘 소개할 수 있겠지?
당연하지. 너는 한국인이고 나는 중국인지만 한국에서 구 년 살았어요.
아, 맞아.
한국을 잘 알거든요.
하긴 요즘 해외분들이 오셔서 인사동, 삼청동, 그리고 명동에 자주 가시더라고.
명동이면 쇼핑이지.
그치?
맞아.
아, 옛날에는 오히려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에 가서 쇼핑 관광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반대로 우리나라에 와서 쇼핑 관광을 하시는 외국인 분들이 굉장히 많아.
응. 어, 어. 맞아, 맞아. 그러면 우리 오늘 명동 쇼핑할까?
좋아. 그러면은 우리 쇼핑하면서 한국의 트렌드를 모두 보여드리자.
한국의 it 아이템 그리고 hot place까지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릴게요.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나 지금 너에게 간다. 조금만 기다려줘. 나 너 아니면 안 돼, 난 안 돼, 난 안 돼. 너 아니면 안 돼, 난 안 돼, 난 안 돼. 난 너에게 간다. 조금만 기다려줘. 나 너 아니면 안 돼, 난 안 돼, 난 안 돼. 너 아니면 안 돼, 난 안 돼, 난 안 돼. 난 너에게 간다. 멀리 가지 마. 찾을 수 있게 Make you fall in love. 그댈 찾을 거라고. 그댈 잊는다는 건 나를 잊는 건.
뭐야 저게?
아, 두피, 두피 그거.
아,
우리 두피 얼마나 더러운지 한번 볼까?
<laughs> 아, 나 안 들어. 깨끗해.
나 얼마나 더러운지 한번.
네, 진단해드릴게요.
네.
내가 다 두근두근해.
맞아. <laughs>
모공에서 머리카락이 두 개나 세 개 나는 게 정상이신데 세 개 나 있으시잖아요.
아.
오. 네.
모발 굵기도 굵으시고. 그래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만 가끔씩 이렇게 얇은 머리카락들이 존재를 해요.
네. 네네. 선생님, 제가 어떤 샴푸 쓰면 좋을까요? 네.
샴푸는 리엔에서 나오는 보양진 탈모 방지 샴푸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실리콘 성분이 안 들어있어서 두피를 청결하고 깨끗하게 세정해주는 제품이고요.
아.
어, 로얄 젤리라든지 홍삼이라든지 이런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한,
와.
두피랑 모발이랑 한 번에 관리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네. 와.
오.
한 번. 나 이거 쓸래요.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저 같은 경우에는 수분이 너무 부족해서 자주 엉키고 끊어지고 하거든요.
네. 네, 그쵸.
다른 제품도 혹시 있으면 하나 더 추천해 주세요.
아, 네. 윤고 더 퍼스트라고 해서 보시면 트리트먼트 성분이 들어있는 샴푸예요.
아, 나 들어봤어.
수분을. 네.
맞아. 명, 면세점에서 이거 오 초 안에 하나 팔리더라고요.
제비집. 아,
네. 지금 고객님처럼 모발이 손상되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트리트먼트, 모발에 영향을 주는 성분과 샴푸를 하나로 합쳐놓은 그런 제품이거든요.
오, 트리트먼트하고 샴푸하고 다 챙기기 너무 귀찮거든.
네. 맞아요.
어, 나 같은 이런 귀차니즘인 사람들에게 딱이네.
네.
되게 스마트하네요.
네.
똑똑해.
어.
요즘에 인기가 좋은 제품이에요. 네. 한번 보시고요.
아,
성분도 되게 좋다.
그러게 자연의 성분으로.
맞아, 맞아.
어, 이건 내 거다.
네 거다. 응, 이건 내 거야.
모발에 보습이나 수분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런 제품도 고객님들 사용해보시면 좋으세요. 이게 제비집 성분으로 해서 제비집이 유명한 그런 모발 드릴까요?
아, 진짜? 어, 이거 다 써보자, 우리. 너무 좋다.
날 봐요 레이디, 어서요 레이디. 나처럼 매력 있는 남자 어디서 본 적 있나요?
여기는 어디야? 헤어샵. 언니, 우리 피부 관리 진짜 열심히 하잖아. 근데 두피 관리에는 소홀할 수밖에 없다?
어, 맞아. 두피 관리도 해야 돼?
그러니까 언니랑 내 두피는 지금 엄청 지쳐있는 거야. 어떡해. 그래서 오늘 여기서 관리를 받고 우리 두피를 제대로 힐링시켜주면 되지.
어. 그 효과 있을까?
아유, 나만 믿고 오늘 내가 언니의 두피를 책임질게.
알았어.
따라와. 가자. 알았어.
나의 프리티 걸 그래요 baby my baby 이제 날 사랑해줘요. 날 봐요 레이디.
선생님, 샴푸가 향기도 굉장히 좋고 두피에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 샴푸가 향기도 참 좋은데 이게 이 샴푸는 파라벤이랑 실리콘이 들어있지 않은 샴푸라서.
네. 네. 아, 언니 언니 파라벤이랑 실리콘 안 들어간 게 두피랑 모발에 훨씬 좋대.
응. 진짜 나
어, 아, 빨리 감고 만져보고 싶어.
만져보고 싶어.
내 머릿결이 얼마나 변했는지.
<laughs> 그러니까 아, 설레.
이 많은 여자 중에 딱 너만이 나의 프리티 걸. 그래요 baby my baby.
발효초 샴푸로 머리를 깨끗하게, 두피랑 모발 깨끗하게 이제 세정을 하고 나오셨는데 모발을 말리기 전에 또 중요한 팁이 하나가 있어요.
네. 네.
이게 지금 트리트먼트 세럼인데요.
아.
손상된 모발을 케어를 해주고 윤기를 부여하고 거기다 이제 향기로 마무리를 해주는 세 가지 케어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트리트먼트 세럼이거든요. 맨 위에 층이 윤기를 부여해줄 수 있는 오일층이고요.
네. 네.
두 번째 층이 케라틴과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는 트리트먼트 층이고 맨 마지막이 수분 케어를 해줄 수 있는 층인데 여기에 향기까지 함께 담겨 있어요.
네.
그래서 향기 테라피 느낌으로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내가 입는 뭐 패션이나 메이크업에 따라서 향기를 골라서 그날그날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나는 오늘 조금 달콤해지고 싶어. 주황색.
난 노란색. 아, 흔들어서 사야 돼요.
네, 세 가지 층 아까 설명해 드렸죠.
네네네.
그게 이제 잘 믹스가 되도록 흔들어서.
라라라라라라라. 와,
언니, 어때?
너무 좋다.
너무 좋지?
아, 힐링 되는 효과야.
아, 완전 부드러워.
응. 냄새 진짜 짱이야. 냄새 너무 좋아.
계속 맡게 돼.
샴푸만 했는데 윤기가 아주 그냥
응. 그치? 거기다가 여기에 에센스까지 딱 발라주니까 이제 수분이 여기서 절대 못 나갈 거야.
응. 채우는 느낌.
그치? 집에서도 홈 케어 열심히 하자.
약속하자.
우리 두피에게도 소홀해선 안 돼.
응. 두피도 우리 친구니까.
<laughs>
아, 우리 집에 고! 고!
고!
가자!
어떡하지? 아, 이거 유명한 작가 건데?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옷이. 아, 빨아야지. 오늘 기분 쌍 하는 날이다.